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도도도의 마지막 글자인 인도할 도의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세상에 종교의 종류가 다양하듯 무교의 굿의 종류도 다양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먼저 지역별 대표 굿거리들을 살펴보자면 평안도, 함경도, 황해도, 강원도, 서울, 경기도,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가 있어요. 그럼 이번엔 굿의 명칭과 의미를 한번 알아볼까요? 천신굿, 제수굿이란 매년 또는 2년 주기로 가정의 안녕과 재복, 수복 등의 제수를 기원하며 계절 과일들을 올리는 굿을 말해요. 나라굿은 옛부터 왕가 궁궐 내에서 행해지던 굿의 종류로 국가의 안녕과 평안을 목적으로 하는 걸 말한답니다. 진적맞이는 허주굿, 내림굿, 진적굿 등을 통합하여 부르는 말인데 그 중에 허주굿이란 무당이 되기 전에 씌인 허주, 즉 잡귀들을 벗겨내는 굿을 말하고, 내림굿은 허주굿 이후에 올바른 신을 맞이하고 부름에 응하여 무당이 되도록 하는 굿을 말하고, 진적굿은 매년이나 격년으로 신령님을 위해 올리는 무당의 제수굿이에요. 진오기굿이란 새남굿, 오구굿, 오기굿, 씻김굿, 자리거지 등 지역별 여러 이름들로 불리는 굿인데 죽은 사람의 명복을 빌어주며 저승 천도를 하는 굿을 말한답니다. 용신굿은 강이나 바닷가 지역에서 용신, 용왕신께 그 지역의 평안과 안전, 풍요 등을 기원하며 행하는 굿을 말해요. 성주굿이란 안택굿 또는 성조굿이라고도 하는데 집을 새로 짓거나 이사했을 때 성주신께 무사를 기원하는 것으로 주로 집안 대주의 홀수 나이에 행하여 대주의 평안과 가정의 번창을 비는 것이에요. 병굿이란 잡귀 혹은 집안에 원한이 많은 조상이 씌어 병의 이유나 증세를 알 수 없이 시달릴 때 그것을 벗겨내기 위해 행해지는 굿을 말하죠. 도당굿은 마을의 수호신께 그 마을의 평안과 안위에 대한 감사함을 표하는 굿을 뜻해요.
예탐굿, 혼사굿, 환갑굿 등으로도 불리는 여탐굿은 집안의 큰 행사를 앞두고 조상님께 알려 화합과 평안을 기원하는 굿이에요. 조상굿은 돌아가신 조상신을 기리는 굿으로 보통 단독보다는 구제, 제차 중 하나로 행해지며 한을 풀어 저승 천도를 하고 남아있는 가족의 복을 축원하는 굿이랍니다. 작두는 작두 신령님이나 장군님을 모시는 무당만이 가능하고 날카로운 작두를 탐으로써 나쁜 기운들을 누르고 없앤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외에도 굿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러나 대개 의미는 같고 불리는 이름이 다양한 경우가 많답니다. 이러한 이름들이 처음엔 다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도도선녀의 설명을 시작으로 특성과 의미들을 잘 알아두신다면 필요와 때에 맞게 잘 활용하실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음과 양이란 말은 들어보셨나요? 어떤 의미인지도 알고 계신가요? 한자로 음은 달, 양은 태양을 뜻하는데 이처럼 우리 세상에 대조되는 기운을 가진 것들을 말한답니다. 그렇다면 그 둘 중 어느 것이 더 좋은 건가요? 음양의 기운은 어느 한쪽으로 월등하다고 좋은 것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무당의 역할도 이와 같아요. 단순히 겉으로 화려해 보이고 큰 신을 모시는 것에만 급급해하거나 또 신을 그저 위상이 높고 낮음으로만 보고 따져 판단하며 대하는 것이 아니라 무당이라는 이름 속 무가 가진 의미처럼 신과 인간 그 사이에서 중심을 잡고 조화를 이루며 중간 매개체의 역할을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 이런 역할을 필요로 하는 분들을 맑은 눈으로 정확하게 알아보고 말을 전할 수 있어야 하죠. 각 종교들은 저만의 각기 다른 특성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 속에는 약간의 비슷한 면모들도 분명 존재해요. 그러니 그 중에서 자신의 심신의 방향과 같은 곳을 바라볼 수 있는 곳을 선택하시면 된답니다.
그치만 제대로 된 무의 역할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언제나 중심을 잡고 맑은 눈으로 보고 말씀드리는 대구의 도도도를 찾아주시면 된답니다. 상담 예약은 오른쪽의 전화번호로, 더 많은 소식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인스타의 아래의 아이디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